친구들, 이번엔 제가 브이로그를 해볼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은 아 여기 손 왜 이러냐고요? 아, 화상 입었어요. 저 근데 클레버 티비 보고 있거든요. 예쁘게 생겼죠? 그래서 제가 한번 춤 보여드릴까요? 어머, 뭐가 붙었네요. 띠따 띠라 띠따 띠따 그거 알죠? 그거 쳐볼게요. 띠따 띠라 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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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라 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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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라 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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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라 띠 띠따 띠라 띠따 띠따 띠라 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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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라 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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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 띠따 띠따 띠라 띠따 띠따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엄마, 엄마, 나 손가락 아파.
어, 자, 어, 잡아야 되는 게.
나 정리 못하겠어.
그래가지고 그
음. 다시 나 이렇게는. 오! 브이로그가 조금 지금 이게 일 탄이거든요. 왜냐면 제가 충전이 없어. 그래서 <laughs> 이제 이 탄은 내일, 내일 아니면 오늘 이따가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, 뿌이.